없이 움직이지도 않고 또 화장실에도 가지 않으면서 목욕도 하지 않은 채 칠 일 동안 앉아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스와미지께서는 한 곳에서 칠 일 동안 그저 앉아 계셨던 겁니다. 자세는 마음의 견고함입니다. 그리고 감정과 삶의 견고함이지요. 또한 이 자세의 견고함은 선택과 결정의 견고함과도 연결됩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한 신체 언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쿤달리니에 대해서 보다 직접적이고 상세하게 알아볼까요? 요가에서는 쿤달리니를 감겨있는 에너지, 그리고 지혜의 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타요가를 숭배의식이나 금욕주의, 그리고 까르마를 정화하는 방법으로 말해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하타요가와 쿤달리니 요가의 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볼까 합니다. 쿤달리니 요가는 물질로 구성된 전기 에너지나 열 에너지, 그리고 빛 에너지의 느낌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에너지의 느낌, 그러니까 큰 자아, 대아라는 느낌입니다. 이것은 문장으로 만들면 그것이 나다, that I am 이라는 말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쿤달리니는 이다와 핑갈라, 그리고 중심을 이루는 수슘나의 세 개의 흐름으로 나누어져 척추 속으로 흐르게 됩니다. 수슘나는 중심에서 흐릅니다. 그리고 이다는 왼쪽으로, 핑갈라는 오른쪽 콧속을 통해서 자유롭게 흐르지요. 쿤달리니 요가에서 회음혈을 중심으로 자리하고 있는 감겨있는 에너지, 쿤달리니는 언제든지 깨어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쿤달리니의 아주 작은 부분, 그리고 작은 흐름만으로도 내면의 각성과 삶의 모든 상황들, 그리고 전체적인 활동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뇌, 감각, 신체적 움직임, 신경의 흐름, 욕망, 열정, 혼돈과 같은 의식의 모든 기능들, 그리고 우리가 일어나거나 행하는 것, 그 모든 신체적인 움직임, 게다가 생각, 경험, 기억, 그리고 천성적인 인품, 시를 쓰는 것과 같은 문학적인 부분, 이성과 관련된 문제, 폭력적인 것, 평화로운 인식, 그리고 안식, 평정에 대한 인식 등 모든 건 쿤달리니 에너지의 기능입니다. 쿤달리니는 이 모든 것을 조절하지요. 겐지야민.